자, 식 만드는 중에 쌤이 같이 한번 가볼게요. 보세요. 지금 현재 얘를 봤을 때 봐라 얘들아. 실수 조건이 있어. 일단 양수 조건이 아니니까 산술기하인지 아닌지를 먼저 고민해 보면은 산술기하 느낌은 아니야. 그치? 왜? 양수 더하기 양수가 아니잖아. 실수 더하기 실수란 말이야. 인정하세요? 그러면은 얘는 너희들 눈에 몇 차식 형태로 보입니까?
1차.
4분의 1x 더하기 3분의 1y잖아요. 1차식, 1차식. 그치? 그 다음에 너희가 구해야 되는 이 식은 누구에 관한 xy에 대한 몇 차식으로 보여요?
2차.
2차식. 그럼 이 둘이 어디 어떻게 배치가 돼야 되는지는 정해진 거야. 맞지? 간다. X제곱 더하기 y제곱. 그 다음에 여기는 4분의 1x 더하기 3분의 1y의 제곱. 요렇게 가고 요렇게 가야겠지? 자, 우리 문제 누가 A로 보여지니? 누가 A야? 내가 말한 그 A는 공식에 있는 A를 말하는 거야.
4분의
요거. 그럼 여기는 4분의 1 전체. 자, 누가 B로 보여지니 얘들아?
3분의 1.
네, 3분의 1. 3분의 1의 제곱 해서 둘을 더해. 그쵸? 그러면 이거는 16, 9. 그래서 16분의 1 더하기 어쨌든 9분의 1. 그 다음에 요거지. 요거는 5. 5의 제곱. 그 다음에 여기가 x제곱 더하기 y제곱. 그럼 이번에는 양변을 이걸로 나눠버리면 요 녀석이 뭐가 구해지는 거야? 이쪽에서 최소가 구해지는 거야. 역시나 이번에도 등호를 지우면 최소를 여기다고 여기 있는 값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 없어? 없으니 반드시 뭐가 성립해야 돼?
2.
등호. 자꾸 체크하자. 이 등호 도대체 언제 성립하는 거야?
3분의 1 x.
네. 요거 곱한 거랑 요거 곱한 거랑 어떨 때? 같을 때. 그럼 누구랑 연립해야지 또 xy가 나오겠니 얘들아? 얘랑 얘랑 연립하면 되겠네. 그럼 xy가 그때 나오겠지? 그걸 찾아 놓으실 수도 있으셔야 돼요. 됐어요? 자, 또 정리하고 밑에 문제 또 도전.